오늘의 양식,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미국 서부에 있는 스탠포드 대학은 아름답고 거대한 캠퍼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설립자인 릴랜드 스탠포드는 서부 개척시대의 철도 사업으로 많은 부를 축적한 철도 건설업자였으며 천팔백칠십육 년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지낸 정치가이기도 했습니다. 스탠포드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십육 세 때 유럽을 여행하던 중 장티푸스에 걸려 죽었습니다. 스탠포드 부부는 아들이 죽기 전에 잠깐 다녔던 하버드 대학교에 아들 이름을 기념할 만한 기념물을 남기고 싶어 대학 총장을 찾아갔습니다. 허름한 낡은 정장을 한 할아버지와 빛바랜 원피스를 입은 할머니가 총장을 찾아가자 비서는 이 촌스러운 노인 부부가 귀찮은 듯 대꾸조차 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총장님께서는 하루 종일 바쁘십니다. 그럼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비서는 좀 기다리다가 지쳐서 돌아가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노부부는 네 시간이 지나도록 일어설 줄을 몰랐습니다. 오히려 비서가 지쳐서 총장님께 잠깐 만나줄 것을 부탁하자 총장은 허름한 차림의 노부부라는 말에 기분이 썩 내키지 않았지만 마지못해 허락했습니다. 아내 제인 할머니가 먼저 정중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저희 부부에겐 하버드에 일 년을 다닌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하버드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캠퍼스에 그 아이를 위한 기념물 하나를 세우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총장은 허름하고 초라해 보이는 할머니의 말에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할머니, 하버드를 다니다가 죽은 사람들 모두를 위해 동상을 세운다면 캠퍼스는 공동묘지가 될 것입니다. 라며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총장님, 동상을 세우고 싶은 게 아니라 건물을 하나 지어 기증할까 합니다. 건물이라고요? 이보세요. 건물 하나를 짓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알고나 하시는 말씀인가요? 하버드의 건물들을 모두 짓는데 칠백오십만 달러가 넘게 들었답니다. 스탠포드 부부는 잠시 숨을 고른 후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 정도 돈이면 대학 하나를 세울 수 있나 봐요. 우리가 직접 대학을 하나 세웁시다. 스탠포드는 고개를 끄덕였고 부부는 총장실을 나왔습니다. 스탠포드 부부는 캘리포니아로 돌아와서 담당자를 불러 대학 설립팀을 꾸리도록 하고 세계 최고의 일류, 어, 대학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하버드에서 푸대접을 받은 스탠포드 부부가 사랑하는 아들을 기념하여 세운 대학이 바로 스탠포드 대학교입니다. 한편 이 사실을 뒤늦게 안 하버드 대학에서는 그날의 잘못을 반성하며 매우 아쉬워했답니다. 그 후에 하버드 대학 정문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붙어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사랑하는 개혁성도 여러분, 시월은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돌아보는 달입니다. 혹 그동안 나도 사람을 외모로 취하고 판단하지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이웃과의 관계의 지경을 넓혀갑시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일화를 통하여 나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사람을 외모로 취하고 판단했음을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우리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깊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곁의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이웃과의 관계의 지경을 넓혀가는 사랑하는 개혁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